안녕하세요. 생명의 빛 광성교회 이춘태 목사입니다. 여러분, 대림절이 시작되었는데요. 초대 교회에서는 대림절에 금식을 하였습니다. 초대 교회에서는 금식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금식과 좀 다르더라고요. 그들은 매일 아침 한 끼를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점심과 저녁은 식사를 하는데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고 3분의 2 정도의 음식만 먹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특별히 좋아하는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는 삶을 살았던 거죠. 왜 이렇게 금식하는 걸까요? 그것은 타락한 육신, 죄악된 본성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육체 연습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금식의 기간이 끝나면 축제의 날들을 또 보냅니다. 그때는 마음껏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면서 음식을 통하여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죠. 절제와 동시에 누림이 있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한 겁니다. 오늘 과도한 물질의 풍요 속에 살고 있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같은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되 또한 타락한 육신의 지배 가운데 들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주되심 아래 사는 균형 잡혀 있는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하루 절제와 풍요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 같은 삶을 살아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걸림돌 4. 육신의 정욕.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네 번째 기도의 걸림돌은 육신의 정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외치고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왜 응답을 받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정욕으로 기도할 때 그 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얻는 답은 정욕으로 사용하려고 기도하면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정욕이 무엇입니까? 정욕은 타락한 욕구, 타락한 욕망을 뜻하지요. 자기만을 위하여 사용하고 싶은 이기적인 욕심을 정욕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정욕이 기도의 방해물이 되는 걸까요? 자기만을 위하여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는 피해가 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내 옆집에 있는 아내를 내게 달라고 기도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네, 내 옆집의 가정을 파괴하는 풍비박산내는 그 같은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내 사업은 잘 되게 하시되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사업이 잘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예, 나와 경쟁하고 있는 업체의 사람들은 피눈물을 흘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친구의 여자친구를 내가 너무나 마음에 들기 때문에 하나님 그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예, 친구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결과가 초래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원한다고 해서 정욕으로 사용하려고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한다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상처와 아픔을 사람들이 겪는 일들이 펼쳐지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남에게 해가 될 뿐만 아니라 그 기도가 매우 영적인 삶에 있어서 위험하다는 것을 성경이 말해준다는 겁니다. 왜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위험할까요? 겉으로 볼 때는 이 기도의 모습이 매우 열정적이고 열광적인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자면 이 기도가 신앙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형태로 사람들에게 부각된다는 것이죠. 왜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위험할까요? 네, 겉으로 볼 때 이 기도는 매우 열정적이고 열광적이고 또 간절해 보이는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욕망이 분출할 때 어떻습니까? 예, 욕망이 분출하면 열정적이 됩니다. 열광적이 됩니다. 이것이 비전으로 둔갑하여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내 안에 일어나는 이 열정적인 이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비전처럼 꿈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에 더 집중하게 되고 더 열심을 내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주변에서 보는 자들은 아, 저분은 기도를 매우 열정적으로 하는 거구나. 저분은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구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면서 같은 형태의 기도로 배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정욕에 불타 기도하는 사람은 욕망에 사로잡힌 괴물과 같은 신앙생활로 점점 빠져들고 있는 겁니다. 자기도 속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분별하지 못합니다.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 같고 열심히 있는 기도의 삶을 사는 것처럼 모두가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제가 청소년 시절에 여름 수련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중고등부가 연합해서 제 고향 부산 근교에 있는 거제도 아주 산 꼭대기에 있는 기도원에 가서 저희가 수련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련회 첫째 날 밤 산기도를 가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전도사님과 중고등부 교사들이 인솔해서 학생들을 데리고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곳은 무덤가였어요. 근데 컴컴한 밤에 랜턴을 들고 산에 올라가서 곳곳에 앉게 한 뒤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저희들에게 시간을 주었습니다. 그런 것이 익숙하지 않았던 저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막막했어요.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난감해하면서 머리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한참 동안 지내고 있는데 제 옆에서 어떤 친구가 이상한 기도를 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방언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그 친구의 기도 소리가 좀 더 진행되면서 이상했습니다. 기도의 소리가 이상하게 흘러나오면서 특히 거북스러웠고 또 그 기도를 멈추지 못한 상태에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싹할 정도로 그 기도의 내용, 기도의 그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았었습니다. 잠시 후에 전도사님이 부랴부랴 그 친구를 데리고, 교사들이 그 친구를 데리고 기도원 원장님에게 데리고 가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이 친구가 좋지 못한 방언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방언이 그치질 않습니다. 줄줄줄줄줄 흘러나오는데 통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기도원 원장님의 기도를 받고 제 친구는 고요하게 잠들게 되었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옆에 계시던 전도사님이 기도원 원장님에게 물어보셨어요. 왜 이 아이가 이렇게 이상한 방언을 받게 되었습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원장님 하시는 말씀이, 옆에 있던 누군가가 방언을 받았는데 이 아이가 자기도 욕심으로 나도 방언 받고 싶어서 기도할 때 마귀가 틈을 탄 것 같다. 그래서 욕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하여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욕으로 구할 때 다른 사람과 시기하고 경쟁하면서 내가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아내고 은사를 받아내려고 할 때 마귀는 틈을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겉모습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어떤 동기로 간절히 기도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욕으로 드리는 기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정욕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네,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우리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타락한 욕구, 타락한 욕망들을 매일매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이끄시는 열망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의 기도가 정욕으로 드리는 기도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자신이 구하고 있는 기도의 동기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의 동기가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지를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것이죠. 만약 나의 기도가 정욕적인 것이라면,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라면 우리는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내가 바라고 갈망하는 내 마음의 소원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되는 겁니다. 나는 더 이상 이 방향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겠습니다. 나의 기도가 정화되도록 우리의 내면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욕을 죽이는 기도를 반복해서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소원들이 정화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순수하지 못한 동기들이 걸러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기도의 목표들이 생기게 되면서 우리의 기도는 방향을 잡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 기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교정된 비전의 기도로 전환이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참된 열망의 기도를 올려드리게 되고 비로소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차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결과 드리는 기도마다 응답되는 기적의 연속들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응답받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날마다 우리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소원들을 점검하고 타락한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그 결과 우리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 제목들은 정화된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전달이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들의 삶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내면에 있는 기도의 제목들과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가 정욕의 기도인지 아니면 성령님이 주시는 열망으로 일어나고 있는 기도인지 이것을 분별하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그 같은 기도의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걸림돌이 되는 정욕에 대하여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타락한 욕구들을, 욕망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우리를 속이는 타락한 욕구들, 욕망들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내면을 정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길을 걷는 믿음의 자녀들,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